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말씀 거짓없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걸 믿습니다. 이 새벽에 돕는 그 아버지의 그 약속, 오늘도 예수님을 본받아 이 새벽에 도움을 받아 이 조상의 허물 내 죄를 아버지 깨달아 자복하고 회개하여 재판에서 승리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께 속하여 아버지 아브라함의 유업의 복을 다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는 일이 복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는 일마다 형통한 복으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다 효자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사람 부모에게 기쁨을 전하는 복된 자녀들로 삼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하루로 승리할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 새벽에 주시는 말씀, 날마다 똑같은 거, 참 계시록 아니 야고보서 삼 장 아니 이 장 열아홉 절 꼭 순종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게 반복하는 것이 내 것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참 귀한 겁니다. 이 경건에 훈련하라는 게 반복해서 하라는 얘기예요. 버르장머리 안 고쳐지는 거 붙여놓으라 그 얘기예요. 매일 남 긁어대는 거, 남을 내가 하나님이 돼서 아이고 왜 저런 사람들은 왜 저러는지 몰라, 이 그렇게 하고 사는 거, 그거 붙여놓고 고치란 말이에요. 자, 읽어보세요. 시작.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을 믿지요? 네, 믿고 하나님의 준 믿음의 선물로 믿고 사는 자가 돼야 돼요. 근데 이 하나님이 한 분, 이 하나님이 말씀이다 이거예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말씀을 자꾸, 그래서 이걸 딱 하나 붙여놓고 그 하나님을 계속 쳐다보시라 그 얘기예요. 네, 말씀 그대로 이루셔요. 세상은 다 거짓되고 헛되고 세상은 다 변해도 이 말씀은 그대로 이루시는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우습게 여기고 마음에 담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라니까요. 말씀 따라 안 해요. 예수 따라 안 가요. 찬송도 그러잖아요. 예수 따라가며, 그게 순종이잖아요. 억울해도 원통해도 내가 할 수 없어도 그 말씀에 그냥 순종하는 삶. 그래서 이 사 단계 회개, 내 모든 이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한다는 게 뭐예요? 너 어떤 일이 있어도 사 단계 회개하고 감사하라 그 얘기예요. 아멘을 하니까요. 가서 그냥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생각을 뺏긴다는 얘기지요. 그걸 하면은 생각을 쫓아낼 수 있어요. 그게 이게 죄 있는 곳에 귀신이 붙으니까 다 죄가, 그걸 여러분들이 깨달으면 참 복된데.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제 십사 절부터 이제 이 장 전장을 읽어보면, 이제 자꾸 이제 보다 보면 이 장 전장 읽어보면 복될 줄로 믿습니다만, 십사 절부터 보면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믿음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니면 다 어떻든 간에 말은 그래도 자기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렇게 하고 살아갈지, 나 예수 안 믿는, 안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믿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 우리 이런 행동. 그래서 로마서 이 장 육 절에 행한 대로 보응하마. 왜 인생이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에도 안 편한 줄 아세요? 안 편한 줄 아세요? 행동이 그렇다니까요. 뭐든지 자, 자기 좋은 대로. 장 붙여놓고 장 보면 뭐든지 자기 덕될 것만 찾아요. 나 편한 거, 나 좋은 거. 뭐 하나 사과가 이게 들어와도 나 좋은 것만 먹어요. 남으면 갖다 주는 거, 그거 버리장머리 고쳐야 됩니다. 남으면 썩을 만하면 갖다 주려고 그래요. 그런 심보가 이런.
그게 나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안 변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에도요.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게 유익이 하나도 없어. 해만 받아. 그러니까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너 구원 못 받아. 그래서 문제 준 거예요. 머리 삐뚤어진 거 이거나 바꾸라니까. 이렇게 그래요. 자기는 모른다고요. 그 거울을 이렇게 보니까 제가 이거 방송하고 나서는 이게 이렇게 됐더라니까요. 찬양하는데 말씀 보는데 이렇게 이렇게 고친 거예요. 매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붙이던 이렇게. 그걸 매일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한 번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이 가기 전에 자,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 보세요. 이 권면해 주는 거예요. 그걸 매일 하라고 그랬다니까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강팍케 됨을 면하라. 아멘.
매일 해주면 감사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기분이 나빠가지고 돌아간단 말이에요. 아멘만 하시라니까요. 앉아서요. 우리 권사님도 참. 이번 주 뭘 묵상하래요, 권사님? 그거나 똑바로 하시라고요. 다른 거 찾지 마시고. 참 우리 권사님 참. 한 가지 하는 거 똑바로 하란 말이에요. 이건 해주는 건 집사님이 그냥 같이 읽으면 되구나. 아멘 하면 아버지가 주신다니까요. 한 가지나 한 가지나. 참 정말 안타까워요. 정말로. 목사님 얼굴 똑바로 쳐다보시고. 그래야 말씀을 먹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땅만 쳐다보고. 근데 돼지는 땅만 쳐다본대요. 하늘을 못 본답니다. 모가지가 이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라고요? 참, 참. 복만 받으세요. 왜 참 안타까워요. 정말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만 하라고 하는데 성, 근데 또 딴소리 나오잖아요. 아니 설교하는데 딴소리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했도 물어보면 또 안 했다고 그럽니다. 또요. 뭐가 하는지를 몰라요. 자, 십오 절을 읽어보세요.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아멘.
아멘.
형제가 자매가 먹을 끼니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웃사랑 안 하면, 이웃 안 돌아보면, 이웃 것을 내 것으로 안 보면, 그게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아니에요. 똑같은 거라니까요. 그 똑같은 걸 내 것으로 못하는 거예요. 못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나는 똑같은 걸 보냐. 옛 습관에 그 습관에 똑같은 그걸 행동하고 있지. 그걸 잘라버리고 이 말씀으로 똑같은 걸 하는 걸 지금 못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게 지금 한 구절 주는 거예요. 이번 주 뭘 묵상하려고 권사님? 그것도 신기한 일이에요. 전혀 않고 산다는 게 그게요, 못 배워서 그런 게 아니고요. 나이 먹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가지고 다녀보라니까요. 한번 해보시라니까. 붙여놓고요. 가면 또 딴짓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자꾸 하는 거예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이게 초창기에 사 단계 회개할 때 목사님 많은 만나서 대화도 많이 하고 서로 회개기도 많이 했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것을 사 단계 회개하는데 이런 밤늦게 뭐하고 뭐 할 일 없으면 뭐하예요? 완전히 쳐다보는 거잖아요. 그게 뭐 티비고 뭐 딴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티비 보는 그것을 유선 것을 그냥 자기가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잘 들어요. 그거 하나 못 끊어 지금 못한다 그 얘기요. 음란한 거 그거 보고 듣고 하는 거. 그게 몸뚱이에서 첫 번째 나오는 거예요. 못 알아들어요. 알아도요 그게요. 깨달아도. 그게 내가 하는 건 아니지요. 그게 성령이 얼마나 그래서 절제인 거예요. 절제 없이 우리가 이렇게 거룩할 수가 있습니까? 거룩은 음란을 버리는 게 첫 번째예요. 신앙생활에도 뭐가 안 풀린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아니 끊었는데 밤이 됐는데 자기도 모르게 막 그거 다시 인다고 그 이으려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 잘라내가지고 찾아다니면서 막 그걸 또 다시 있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래서 이 더러운 이 음란이 얼마나 나를 내가 그렇게 응? 젖어 있다니까요. 그걸 깨닫고 하나하나 회개를 씻는 거예요. 날마다요. 매일매일이요. 그게 율법으로 죄를 깨달아서 그게 사 단계가 일 단계잖아요. 하나님 앞에 빌고 내 마음 닦고 내 닦는 나 고치고 매일 그 타령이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걸 하나를 붙여놓는 거예요. 안 하면 아멘 하나 붙여놓는 거. 또 안 하잖아요. 또요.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아이고 주여. 자, 십육 절 한번 다시 한번 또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어둡게 하라, 배부르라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말씀을 똑바로 봐야 돼요. 어둡게 아니요 더웁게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봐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계명을 제가 이렇게 체험을 해보면 내가 해야 할 것을 남을, 그걸 남을 위해 하면은요 몇 배로 더 주더라고요. 그 신기한 일이요. 그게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이게 남을 위해 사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이게 지혜 중에 하나입니다. 그걸 하나님이 그것도 깨닫게 하신 것도 감사하지요. 이게 남을 위해 하나 좋은 거 줬더니 나한테는 두 개가 오더라 그 얘기예요. 그 똑같은 게 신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되는 집안, 안 되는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뭐든지 자기 먼저예요. 예, 그걸 여러분들이 깨달으면 그 계명이 이웃을 내 몸이잖아요. 상당히 회개기도 많이 하면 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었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은 산 자의 하나님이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에도 피어나지를 못하는 사람, 더 더러운 놈이 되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말씀을 봤지요. 껍데기를 음, 벗기지 않고 수건을 안 벗기고 음, 말씀 먹는다고 음, 신앙생활하면 더 더러운, 더 나쁜 놈이 된다니까요. 또 아멘 하네 또요. 자, 열여덟 절 보세요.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아멘.
뭐 믿음 좀 한번 보이라 그 얘기입니다. 그게 행함이라니까요. 교회 와서 행동하는. 그래서 성령 받으면 그냥 봉사하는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아, 이런 얘기하면 여러분이 어쩔지 몰라도 새벽기도 끝나면 마당에 풀, 풀 뽑는다고 뽑아요. 근데 주일날은 시간 있는데도 안 뽑아요. 그 참 신기한 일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참, 그럼 뭐 때문에 그럴까? 남한테 보이려고. 목사님 나오면은 뭐 그러니까 뽑는 척 하는 거예요. 시간 있는데.
그래서 아, 내 꼬라지입니다. 그게 남한테 보이려고 하고 잠깐 눈가림으로 뭐 하려고 하는. 근데 이게 성령을 받으면 남이 볼까 그래요. 제가 어렸을 때 한참 그때도 믿음이 뭐 하나님이 주는 것이 응? 믿음이 있는지 몰라도 마, 교회 마당 쓰는 게 남이 보기 보는 게 싫어가지고 제가 새벽에 가서 마당 한 번 쓰는 적이 있다니까요. 교회 가까우니까요. 새벽에 가서 남 보면 그렇잖아요. 새벽에 아무도 없을 때 그게 참 좋더라고요. 그때 내가 중학교 때인가 어? 언제 그때 기억이 나요. 이 남이 하는 게 막 그 뭐 창피한 것도 뭐 나쁜 건 아닌데 부끄럽고 창피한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제한, 저한테는요. 예. 그것도 뭐 제 생각이겠지만은 하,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습니까? 아무도 없을 때 그 골방에서, 그게 이제 마태복음 육 장에도 이제 기록이 돼 있잖아요. 네가 뭐를 해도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라고 그러잖아요. 중언부언하지 말고 자랑하지 말고. 그러면서 열여덟 절, 그 다음에 열아홉 절, 그게 말씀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깨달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자, 열아홉 절 읽어보세요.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멘.
아멘.
귀신은 어디에 붙어요? 죄 있는 곳에 귀신이 붙는다 이거예요. 이게 보면은 행동이 말로 어찌 저런 행동을 하면서도 믿는다고 하니 너 믿음을 보이라 그 얘기요. 그럼 이제 이십 절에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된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예? 헛된 줄을 알고자 하느냐. 너 이렇게 너, 예? 너 믿음이 정말 헛된 믿음이 무엇인지를 또 알고자 하느냐 이 얘기예요. 이십일 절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그대로 그냥 여러분 이삭을, 그것도 백세에 받은 이삭을, 예? 바치라고 하면 예 아멘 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백세에 받았는데 아들을 저 제단에 드리라고 하는데 아멘하고 갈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한마디로 죽이라 그 얘기요.
근데 그걸 행동으로 그대로 행할 때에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십이 절 읽어보세요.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아, 그러니까 행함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런 죽은 자체예요.
아멘.
그러니까 성령 받으면 봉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영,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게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영에, 영으로, 영으로. 그래서 주는 영이시니 그러잖아요. 그 영으로 주님이 내 마음을 인도하는 거예요. 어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요. 하나님 사랑하면 사랑한 만큼인데 어찌 신앙생활에 이제 제가 이제 그걸 깨닫고 이제 이게 이제 되더라 그 얘기예요. 하나 하나 이제 뭐 목회자가 뭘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는 그 복을 받겠습니까? 예? 하나 하나 그게 사 단계 회개예요. 그게요. 내가 여러분들이 육에 속해 있으면 육에 속한 그 열매가 뭐냐면 남 잘 되면 배 아프고 시기하고 분쟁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이에요. 지금도 여러분 남 잘 되면 배 아파요. 남 잘 되기 위해서 남에게 유익을 주라고 하나님이 고린도전서 열 장 이십사 절에 명령이잖아요. 그런데 이 삶이요. 제가 엊그제도 그걸 깨닫고 제가 회개했다니까요. 그러니까 다 회개하는 삶으로 하나님이 인도하면서 복을 받게 하셔요. 그래서 육에 속한 자는 꼭 끼리끼리 당을 줘요. 이게 딱 나타난 열매입니다. 그래서 유다서 일 장 십구 절이잖아요. 거긴 십구 절이에요. 당을 짓는 자는 육에 속해서 성령 없다니까요. 성령 없으면 귀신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당을 짓는 자는 진리를 안 쫓아요. 로마서 이 장 팔 절이에요. 진리를 안 쫓아요. 진리가 누구예요? 그게 길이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대로요. 예수님이 진리시다 이거예요. 근데 당을 지면 진리를 안 쫓아. 진리가 성령인 걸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참 복되다 이겁니다.
우리가 이 육이요, 육 이기는 거예요. 이거 내가 못해요. 그래서 영으로만이 육을 이기, 죽이는 거예요. 영으로만 죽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건 안 된다니까요. 영으로만. 그래서 성령, 성령. 그 에베소 일 장 십삼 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어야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니까요. 이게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 사 단계 회개하고 그 말씀 듣고 계속 회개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성령을 인쳐주는 거예요. 그 성령을 받, 받아야 이 영으로 육을 이기는 자가 된다니까요. 자, 로마서 팔 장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보면은 다 기록이 돼 있는데 팔 절에 보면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육에 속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구 절 읽어보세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리스도. 이게 하나님의 비밀이잖아요. 비밀을 깨닫고 나니 이 그리스도의 비밀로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게 사 단계 회개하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의 영이 있어요. 이게 이 그리스도는 반석이에요. 다 건물을 졌어도 이 반석을 빼버리면, 반석이 깨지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반석으로 시작했지만은 잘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열 절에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이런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들어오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영으로 사는 거예요. 열한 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리느니라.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서 십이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육으로 살 게 아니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마음에서 나오는 죄, 육체에서 나, 나오는 죄가 있는 거예요. 그걸 깨닫고 나니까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네. 이게. 이게 안 되는 사람은 거기서 매일 턱걸이에서 똑 떨어지고 <laughs> 턱걸이에서 올라가야 똑 떨어지고.
해보시면 돼요. 해보세요. 네. 왜 이렇게 해보면 여러분 직장생활하고 뭐 하면서 새벽 기도를 왜 못하는가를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더라 이거예요. 해보면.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할 수밖에 없고 이 비밀을 하나님이 때가 되고 경륜이 돼서 깨닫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가 나오더라고요. 너무 감사. 나의 육의 연약함을 아시고, 예. 로마서 육 장 음? 십구 절부터도 기록하고 있잖아요. 우리 아버지도 아신다고 그랬어요. 그럼 매일 그 아시는 그 육에 매일 져서 사느냐? 네가 이렇게 지금 알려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십삼 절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아멘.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이거 반드시 죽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그러잖아요. 잘 들어요. 영으로서 영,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네가 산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으로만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 영이 뭐냐? 요한복음 육 장 육삼 빌딩. 우리나라만 육삼 빌딩이 있어요. 그 육삼 빌딩 그 정상까지 그때 한번 올라갔는데 그것도 돈 주고 올라가더라고요. 자, 그거 한번 찾고 기도합시다. 요한복음 육 장 육삼 빌딩. 영이 뭔가?
영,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아멘.
뭐가 영이라고요? 예? 아니, 말씀이 영이라고 얘기해요. 자, 다시 한번 읽어봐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의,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내가 이른 말이 영이고 그게 생명이다 이거예요. 영으로만 이기게 돼 있습니다. 내가 이 행실 못 고쳐요. 왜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아느냐? 잘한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뭔 얘기를 지금 야고보서 이 장에서 앞뒤에서 읽어보면 말씀하느냐 말이에요. 행실이다 그 얘기예요. 생활의 삶이에요. 그래서 어디 가서 믿는다고 하는 내가 예수님은 빛이, 빛은 뭐예요? 보여지는 거잖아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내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준 믿음의 선물을 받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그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이에요. 그러니까 귀신의 믿음은 이게 없는 거예요. 예. 지금 이게 야고보서 이 장에 지금 말씀한 요게 없다니까요. 그러면서 믿는다는 거 아주 자기는 큰 소리는 더 치고 살아. 그게 바리새인 서기관이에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오, 삼 장에도 그러잖아요. 저희들이 말하는 것은 너희가 듣고 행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행동은 본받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게 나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 저희들에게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깨달은 것을 오늘도 자복하고 회개해서 오늘도 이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그 어떤 말씀이든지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그 믿는 믿음의 사람, 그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아버지 어디를 가든지 그 삶의 빛으로 보여주며 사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는 아버지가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정말로 행한 대로 보응해 주시는 그 약속의 복 내가 먹고 내 자손에게 물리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다 같이 주의 삼창합니다. 주여!